킹 오브 싱어즈 3 첫 녹화 우승 시나리오가 밝혀졌으며 전문가 분석이 완벽하게 적중했다. 음악계는 미스 트롯 4 출신 마리아와 박혜신의 극적인 재대결에 들썩이고 있다. 트로트 오디션 역사상 가장 예측 불가능한 겨울 전쟁, KOS3의 역습 카드. 2024년 겨울, 대한민국 트로트 오디션 시장이 전례 없는 파국적 대결 구도에 진입했다. 트로트의 원조 TV조선 미스트롯 4MT4와 MBN 킹 오브 싱어즈 3 KOS 39 현역가왕 3가 동시기에 편성되면서 업계 전체가 긴장하고 있다. 특히 KOS3는 첫 녹화 전부터 편성 충돌, 제작사 논란, 핵심 출연진 이탈 등의 악재에 시달리며 위기론이 팽배했으나 내부에서는 이 모든 불리함을 뒤집을 만한 드라마틱한 우승 시나리오가 이미 완성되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KOS3의 위기, 브랜드 열세와 서사 붕괴. KOS3가 위태롭다는 평가를 받는 근본적인 이유는 MT4와의 노하우 격차와 연이은 악재 때문이다. 첫째, 편성 충돌은 명백한 패착으로 지목된다. 미스트롯 시리즈가 7년간 쌓아온 정통성과 브랜드 파워 앞에서 KOS3는 시청층 분산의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을 수밖에 없다. 둘째, 시즌 2 시청률 하락과 제작사 크레아 스튜디오의 연이은 프로그램 실패는 KOS3에 대한 신뢰도를 바닥까지 떨어뜨렸다. 셋째, 진해성 이탈은 시즌2에서 이어지던 핵심 서사를 무너뜨렸고 MBN의 무명 전설 동시 편성까지 겹쳐 내부 자원 분산이라는 치명적인 실수를 낳았다. 마스터 라인업 역시 MT4에 비해 임팩트가 부족하다는 평가다. 설운도라는 레전드를 확보했지만 장윤정, 송가인, 양지은 등 트로트 신계 올스타가 총출동한 MT4의 마스터진과 비교하면 화제성 면에서 열세라는 지적이다. 2. KOS3의 반전 카드, 세대를 초월한 강력한 스토리 라인. 이 모든 불리함을 뒤집을 KOS3의 핵심 무기는 마스터가 아닌 출연자 구성에 있다. 첫 녹화 스포일러에서 드러난 참가자들의 면면은 단순한 실력 대결을 넘어선 드라마를 예고한다. 우승 1순위 바이시오 비에서의 압도적 팬덤 KOS3가 가진 가장 강력한 카드는 10대 소녀 바이시오다. 최근 청룡 랭킹 여자 가수 부문에서 58.10%라는 압도적 득표율로 1위를 차지한 바이시오는 이미 성인 가수들을 능가하는 팬덤 결집력과 대중성을 확보했다. 실력 스타성 팬덤이라는 삼박자를 모두 갖춘 그녀는 이번 시즌의 유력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것이 당연하다. 준우승 징크스의 홍지윤과 서사의 여왕 정미의 바이시오의 앞에는 두 명의 강력한 라이벌이 버티고 있다.
미스트롯 2 준우승자 홍지윤은 국악 기반의 독보적인 음색과 대중성을 갖춘 실력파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준우승자가 다른 프로그램에서 우승한다는 공식이 반복되어 온 만큼 홍지윤은 바이시오에게 가장 위협적인 존재다. 또한 투병을 극복하고 제2의 전성기를 맞은 트롯계 송혜교 정미애의 서사는 시청률을 견인할 가장 강력한 감동 코드다. 정미애의 무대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삶의 이야기를 전달할 때 그녀의 우승 가능성은 폭발적으로 상승한다. 예측 불가능한 조커 차지연. KOS3의 가장 파격적인 카드는 뮤지컬 배우 차지연의 합류다. 트로트 경력자가 주를 이루던 KOS의 뮤지컬계 최고 실력자의 등장은 제2의 린 사태를 연상시키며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뮤지컬 특유의 폭발적인 성량과 안정적인 감정 전달 능력을 갖춘 차지연은 트로트와 뮤지컬의 이질적인 조합으로 이번 시즌의 판도를 뒤흔들 조커가 될 것이다. 3 MT4의 대항마, 마리아와 박혜신의 복귀 서사. KOS3가 신세대와 타 장르 스타로 라인업을 구축하는 동안 MT4는 서사, 복귀형 강자들을 내세워 맞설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머리어 마리아의 극적인 재도전 아일 가왕전에서 유유의 하차로 아쉬움을 남긴 마리아는 미스트롯 시리즈의 서사 회복 무대라는 성격에 완벽하게 부합한다. 비록 하차 배경이 깔끔하지는 않았으나 영화 출연을 계기로 복귀 가능성을 열어둔 마리아의 컴백은 MT 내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드라마를 제공할 수 있다. 표심 강자 박혜신의 피할 수 없는 선택. 트로트 팬덤 투표에서 항상 상위권을 차지했던 표심 강자 박혜신은 KOS 제작진과의 갈등으로 인해 KOS 3 출연이 불가능해진 상황이다. 이로 인해 MT사가 박혜신을 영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으며 이는 프로그램 전체 경쟁 구도를 뒤흔드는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다. 박혜신의 합류는 MT사의 강력한 팬덤 화력을 더해줄 것이다. 10. 경쟁 구도의 심층 분석, 시스템 vs 서사의 충돌. 2024년 겨울 트로트 오디션 전면전은 단순한 시청률 경쟁을 넘어 별표 별표 완벽한 시스템 대 드라마틱한 서사 별표 별표라는 두 가지 콘텐츠 제작 방식의 충돌로 심층 분석할 수 있다. 10.1 미스트롯 4 완성형 시스템의 철벽 수비. 미스트롯 4는 7년간 쌓아온 TV조선의 별표 별표 트로트 오디션 정통성 및 노하우 별표 별표를 기반으로 한다. 시스템적 우위, 포맷 완성도, 무대 기획, 연출, 카메라 워킹 등 7년의 노하우가 집약된 별표 별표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성공 공식 별표 별표를 갖추고 있다.
마스터 라인업의 상징성, 장윤정, 송가인, 양지은, 정서주 등 별표 별표 트로트 신계 올스타 별표 별표의 총집합은 브랜드 파워를 극대화한다. 이들은 단순한 심사위원이 아니라 트로트 역사의 성공 서사 그 자체이다. 팬덤 결집력, 김용빈, 손빈아 등 기존 트로트 스타의 마스터 합류는 강력한 팬덤을 결집시켜 프로그램 초기 시청률과 화제성을 견인하는 역할을 한다. 미스트롯 4는 다소 신선함이 떨어지더라도 별표 별표 믿고 보는 정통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최강의 마스터진 별표 별표이라는 철벽 수비를 통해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다. 10.2 현역가왕 3 반전 서사의 파괴력. 현역가왕 3는 여러 악재 속에서도 별표 별표 개인의 드라마틱한 서사 별표 별표를 핵심 무기로 전면에 내세운다. 서사 중심의 출연자 구성, 비에서 압도적 팬덤, 홍지윤, 준우승 징크스 도전, 정미애, 투병 극복 재도전, 차지연, 타 장르 레전드의 도전 등 각자 완결된 이야기와 강력한 대중적 서사를 가진 인물들로 라인업을 구성했다. 이들의 인생 드라마 자체가 시청률 견인차가 될 가능성이 높다. 예측 불가능성, 뮤지컬 배우 차지연의 합류는 포맷의 별표 별표 규칙 파괴 별표 별표를 시도하며 시청자들의 피로도를 낮추고 신선한 충격을 제공한다. 이는 제2의 송가인 사태, 국악 기반처럼 트로트 오디션의 새로운 문법을 제시할 수 있다. 단 하나의 희망. 비에서라는 10대 스타의 존재는 현역가왕 3가 가진 가장 강력한 별표 별표 미래 지향적 아이콘 별표 별표이다. 그녀의 성공 여부는 곧 프로그램의 성공 여부와 직결된다. 현역가왕 3의 승패는 별표 별표 다양한 서사가 얼마나 폭발적인 시너지를 내어 시스템의 힘을 능가할 수 있는가 별표 별표에 달려있다. 11. 트로트 오디션 피로도와 신선도의 역설. 트로트 오디션의 전반적인 시청률 하락세는 현역가왕 3에 가장 불리하게 작용하는 외부 요인이다. 하지만 이는 동시에 별표 별표 신선도 별표 별표에 대한 시청자들의 갈망이 커졌음을 의미한다. 피로도 증가, 반복되는 구성, 정형화된 감동 포인트, 익숙한 참가자 유형 등은 시청자들의 이탈을 부른다. 신선도의 역설, 현역가왕 3가 시도한 별표 별표 타 장르 가수의 파격적인 영입, 차지연, 별표 별표는 이러한 피로도를 일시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예측 가능한 미스트롯의 안정감과 달리 현역가왕은 별표 별표 결과를 알 수 없는 도전 별표 별표이라는 본능적인 흥미를 자극한다.
만약 차지연이 트로트라는 장르를 뮤지컬적 발성이나 퍼포먼스로 완전히 재해석하는 데 성공한다면 이는 현역가왕 3가 미스트롯 4와의 경쟁에서 승기를 잡을 수 있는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것이다. 12 징크스, 준우승자의 우승 공식의 무게. 트로트 오디션 역사에는 흥미로운 준우승자의 우승 공식 징크스가 존재한다. 미스트롯 시리즈에서 준우승을 차지했던 가수들이 다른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우승하는 사례가 반복적으로 나타났다. 홍지윤, 미스트롯 2 준우승, 이 현역가왕 3에 참가할 경우 이 징크스는 그녀의 우승 가능성을 높이는 강력한 근거가 된다. 팬들은 이미 검증된 그녀의 실력과 스타성류에 별표 별표 드디어 자신의 트로피를 찾을 때가 되었다. 별표 별표는 서사적 기대감까지 투영하게 된다. 이는 비에서에게는 가장 위협적인 요소이며 현역가왕 3의 결승전 구도를 별표 별표 신세대 아이콘, 비에서 대 징크스 도전자, 홍지윤, 별표 별표의 흥미진진한 대결로 만들 것이다. 정미애의 재도전 서사까지 더해진다면 결승전은 시청률을 폭발시키는 트로트 드라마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 덧붙이는 이야기, 여성 트로트 슈퍼 시즌의 전략적 변수와 미래. 21 편성 충돌, 윈윈 게임의 가능성. 업계는 현역가왕과 미스트롯의 편성 충돌을 제로섬 게임, 제로섬 게임으로 보며 둘 중 하나는 반드시 큰 타격을 입을 것이라 예측한다. 그러나 전략적 관점에서 볼 때 이 충돌은 오히려 별표 별표 트로트 장르 전체의 파이 별표 별표를 확장하는 별표 별표 윈윈 게임, 윈윈 게임, 별표 별표의 가능성을 내포한다. 화제성 극대화, 두 프로그램의 정면 대결은 매주 언론과 SNS에서 트로트 오디션 자체를 최대 화두로 만들 것이다. 시청자들은 두 채널을 오가며 비교하고 토론하게 되며 이는 트로트 피로도를 높이기보다는 오히려 별표 별표 경쟁 심리 별표 별표를 자극하여 시청 몰입도를 높일 수 있다. 다른 시청층 유입 유도. 미스트롯이 전통적인 트로트 팬과 중장년층을 확실히 잡는다면 현역가왕은 차지연, 뮤지컬, 비에서 10대 같은 이질적인 카드를 통해 젊은 층과 타 장르 팬을 유입시키려 할 것이다. 이는 트로트 오디션 시청자층이 분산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콘텐츠 자체의 스펙트럼이 넓어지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결국 두 프로그램이 서로를 깎아내리는 경쟁이 아닌 자신의 강점을 극대화하는 경쟁을 한다면 트로트 오디션의 별표 별표 전성기는 끝났다. 별표 별표는 인식을 뒤집을 반전의 계기가 될 수 있다. 22. 크레아 스튜디오 논란과 MBN의 위기 관리 전략. 제작사 크레아 스튜디오의 연속적인 프로그램 실패는 현역가왕에게 가장 큰 악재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시청률 하락을 넘어 제작진에 대한 신뢰도 하락을 의미한다. 서혜진 PD 사단의 딜레마.
크레아 스튜디오를 이끄는 서혜진 PD 사단은 미스터트롯의 성공 신화를 쓴 주역이지만 연이은 후속작의 부진으로 인해 부담이 커졌다. 이번 현역가왕에서는 별표 별표 과장된 서사를 자제하고 진솔함에 집중 별표 별표하는 초심 전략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내부 목소리가 높다. 강력한 반전 카드 투입, 뮤지컬 배우 차지연의 투입이나 박서진 마스터 합류, 예상는 MBN이 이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 별표 별표 예측 불가능한 임팩트 별표 별표를 핵심 카드로 사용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진해성의 이탈로 무너진 서사 구조를 별표 별표 타 장르 실력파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10대 영재 비에서 별표 별표의 성장 서사로 대체하려는 전략이 엿보인다. 23. 마리아 and 박혜신 복귀 가능성이 미스트롯 4에 미칠 영향. 마리아와 박혜신의 미스트롯 4 합류 가능성은 현역가왕의 출연자 구성만큼이나 큰 변수가 된다. 미스트롯 4에 준비된 완성도. 미스트롯은 박혜신처럼 이미 탄탄한 실력과 팬덤을 가진 현역들을 합류시켜 프로그램 초반부터 명품 무대를 보여주는 전략을 선호한다. 현역가왕과 갈등이 있었던 박혜신이 미스트롯으로 이동한다면 이는 미스트롯의 별표 별표 라인업 안정성 별표 별표를 더욱 높이는 효과를 가져온다. 서사 복귀형 강자의 힘, 마리아의 아일 가왕전 하차와 박혜신의 제작진 갈등 서사는 시청자들에게 별표 별표 이번에야말로 한을 푼다. 별표 별표는 강렬한 동기부여를 제공한다. 이는 미스트롯 4가 기존의 신데렐라 서사 외에 별표 별표 재도전과 명예회복 별표 별표이라는 또 하나의 강력한 서사축을 확보하게 됨을 의미한다. 10. 여성 트로트 오디션, 서사 경쟁의 심화. 미스트롯 4와 현역가왕 3의 정면 충돌은 단순히 시청률 경쟁을 넘어 별표 별표 여성 트로트 아티스트 서사 별표 별표를 어떻게 구축하고 소비할 것인가에 대한 경쟁으로 심화되고 있다. 두 프로그램 모두 슈퍼 시즌을 표방하며 강력한 여성 라인업을 내세운 만큼 누가 더 시청자의 감정을 깊이 건드릴 수 있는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전달하느냐가 승패의 핵심이 될 것이다. 미스트롯 4, 왕관의 무게와 복귀 서사. 미스트롯 4는 이미 완성된 마스터 라인업과 성공 시스템을 바탕으로 왕관의 무게를 강조하는 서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레전드의 엄격함, 장윤정, 송가인 등 선배 마스터들은 높은 기준을 제시하며 참가자들에게 왕관을 쓸 자격을 요구하는 엄격한 서사를 구축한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실력자가 탄생하는 과정이라는 믿음을 준다. 컴백의 드라마, 마리아, 박혜신 등 이미 대중에게 인지도가 있는 아티스트들의 복권은 재도전과 서사 회복이라는 강력한 드라마를 제공한다.
특히 미스트롯 시리즈는 패자 부활전이나 탈락자들의 재기를 스토리텔링하는 데 탁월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 이들의 복귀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경우 폭발적인 화제성을 기대할 수 있다. 현역가왕 3. 예측 불가능성과 세대교체 서사. 현역가왕 3는 여러 악재 속에서도 비예서, 차지연 같은 예측 불가능한 카드를 통해 별표 별표 세대교체와 장르 파괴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서사를 전면에 내세운다. 천재 소녀의 압박, 비예서라는 10대 천재 소녀는 K트로트의 미래라는 서사를 등에 업고 있다. 그녀가 우승까지 가는 과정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드라마를 완성하며 젊은 시청층에게도 강력한 동기를 부여할 것이다. 장르 융합의 충격, 뮤지컬 배우 차지연의 등장은 트로트 오디션의 정형성을 깨는 충격을 준다. 그녀의 폭발적인 성량과 감정 연기가 트로트의 서사에 결합될 때 새로운 장르적 가능성을 탐험하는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만들어진다. 이는 현역가왕 3가 미스트롯 4와 차별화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11. 2024년 겨울 트로트 시장의 재편성. 이 두 오디션 프로그램의 정면 충돌은 단기적인 시청률 싸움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는 침체기에 접어든 트로트 오디션 시장을 별표 별표 재편성 별표 별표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다. 팬덤의 선택. 팬덤은 이번 겨울 자신의 시간과 투표력을 어디에 집중할지 선택해야 한다. 이 선택은 해당 채널의 영향력과 후속 프로그램 기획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트로트 산업의 주도권을 TV조선과 MBN 중 어느 쪽으로 기울게 할지 결정할 것이다. 트로트의 다양성 확보, 두 프로그램의 상반된 연출 방식, TV조선, 거대 페스티벌 MBN, 진정성 있는 라이브, 은 트로트 콘텐츠 소비의 다양성을 확보하는 데 기여한다. 시청자들은 자신의 취향에 맞는 트로트 시청 방식을 선택할 수 있게 되며 이는 장기적으로 트로트 시장의 파이를 키우는 효과를 낳을 수 있다. 현역가왕 3가 풀어야 할 MBN 리스크와 크레아의 딜레마. 현역가왕 3가 미스트롯 4와의 정면 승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단순한 출연자 구성의 문제를 넘어 그 근본적인 위기 요인인 MBN 리스크와 제작사 크레아 스튜디오의 딜레마를 극복해야 한다. MBN의 트로트 자원 분산 전략의 실패. MBN은 같은 시기에 현역가왕 3부나 무명전설이라는 두 개의 트로트 예능을 동시에 편성하는 실수를 저질렀다. 인력 및 자원 분산, 하나의 프로그램에 모든 역량을 집중해도 부족할 경쟁 상황에서 인력, 홍보 자원, 제작비 등이 두 프로그램에 나누어 투입되면서 양쪽 모두에 대한 집중도가 떨어졌다. 시청자 피로도 증가, 동일한 방송사에서 비슷한 시기에 연달아 트로트 예능을 선보이는 것은 시청자들의 트로트 오디션 피로도를 더욱 가속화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무명 전설이 현역가왕 3의 잠재 시청자를 흡수하기보다 오히려 트로트 오디션 전반에 대한 흥미를 떨어뜨릴 가능성이 높다. MBN은 이 전략적 실패를 만회하기 위해 현역가왕 3의 모든 홍보 역량을 집중하고 무명 전설과의 차별화를 극대화하는 긴급 조치를 취해야 할 것이다. 크레아 스튜디오의 신뢰 회복 딜레마. 제작사 크레아 스튜디오는 언더 피프티의 국내 방영 취소, 한일 톱텐쇼의 조기 종영 등 연이은 실패로 인해 업계 신뢰도가 크게 하락한 상태이다. 이러한 제작사 리스크는 현역가왕 3의 초반 홍보와 참가자 모집에도 악영향을 미쳤다. 서사의 단절, 진해성의 학창 시절 논란으로 인해 시즌2에서 이어지던 탑7 서사가 단절되면서 프로그램의 연속성과 팬덤의 몰입도가 무너졌다. 크레아는 새로운 참가자들을 통해 이 단절된 서사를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로 대체해야 하는 부담을 안게 되었다. 투명성 확보, 잦은 논란과 프로그램의 불안정성은 시청자들에게 방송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게 한다. 크레아는 이번 시즌에서 편집, 심사 기준, 투표 과정 등에 대한 투명성을 극대화하여 시청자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주력해야 할 것이다. 차지연 같은 반전 카드를 활용해 예측 불가능한 실력자 중심의 서사로 시청자의 관심을 돌리는 것이 유일한 해결책이다. 13. 젊은 피 수혈의 성패, 비예서, 트로트 오디션의 와일드카드. 현역가왕 3의 최대 강점이자 미스트롯 4와의 차별점은 바로 10대 소녀 비예서라는 와일드카드에 있다. 그녀의 성공은 프로그램의 성패를 넘어 트로트 오디션 시장의 미래를 상징한다. 압도적 팬덤의 구조적 이점. 비예서는 청룡 랭킹에서 압도적인 득표율을 기록하며 이미 성인 가수들을 능가하는 팬덤의 결집력을 증명했다. 투표력의 핵, 오디션 프로그램의 핵심인 실시간 문자 투표와 온라인 투표에서 비예서의 팬덤은 프로그램의 절대적인 표심의 핵으로 작용할 것이다. 이는 현역가왕 3가 미스트롯 4의 대형 팬덤에 대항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무기이다. 새로운 세대의 유입, 10대 가수의 활약은 트로트의 주 시청층을 중장년층에서 젊은 세대로 확장하는 효과를 가져온다. 그녀의 시구 참여, 콘서트 매진 등의 활동은 트로트의 대중성과 트렌디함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우승 가능성과 라이벌 구도 심층 분석. 비예서의 우승 가능성은 높지만 홍지윤과 정미애라는 강력한 라이벌의 존재는 그 과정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만든다.